그럼 나에게 삼성이란?
저에게 삼성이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나라 최고의 그룹인 삼성에 대한 어떤 동경을 가지고 있었어요. 삼성의 파란색 마크를 보면 가슴이 뛰게 됐고요. 그래서 제게 삼성과의 인연을 만들어준 아이크레이터는 제게 최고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제가 삼성맨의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나에게 삼성이란?
제가 드림클래스의 멘토로서 중학생의 멘티한테 도움을 주고 있긴 하지만 사실 제가 삼성 직업 멘토링에서 멘티로서 또 삼성에 있는 삼성맨으로부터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삼성은 돈을 중시하는 기업이다, 많이 힘든 기업이다, 이렇게 좀 차가운 느낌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삼성이 또 사회 공헌 사업도 많이 하고 사람을 중시하는 따뜻한 기업이라는 걸 그런 쪽으로 좀 느낌이 많이 받았죠.
나에게 삼성이란?
드림클래스를 하기 전에는 사실 뭐 갤럭시밖에 몰랐죠. 근데 지난 가을부터 이제 드림클래스 활동을 시작하면서 정말 삼성 이미지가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제일 컸던 건 책임감을 심어준다는 거였는데 매번 활동이 이렇게 끝날 때마다 매번 일지를 작성해야 했거든요. 그리고 매 학기마다 저희는 이제 따로 보수 교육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정말 삼성은 체계적인 시스템이 이렇게 잘 구축되어 있는 기업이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한마디로 책임감을 확실히 심어주는 기업이라고 느꼈죠.
네, 감사합니다.
Yeah, follow. Soft arms, oh, conspiracy.